였어요.
와, 와, 나 이번 게임 녹화 안 할 뻔했는데. 와, 감사합니다. 아씨.
아,
제가
아.
지금
해설을 많이 안 해도 되니까 좋다.
같은 경우에 제이스님이 스킬을, 지금 점화 걸고 일단 들어갔죠, 지금?
바로 들어가죠. 이거 끝난 거. 아, 이거 치명타가 떴으면.
이게 왜 가능했냐면은 제이스님이 Q를 미니언에 썼어요.
네.
미니언을 데미지가.
게다가 미니언이 다 있어가지고 딜교가.
예.
방금 이거 치명타 떴으면 킬각이었거든요. 역시 롤 운빨게임.
역시 카운터. 안 걸습니까?
이랩.
역시 카운터죠.
이거 쭉 들어가, 제이스님은 쭉 들어가서 아예 경험치도 못 먹게. 아이고, 빗나갔네요.
아이고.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실패.
아, 제가 이걸 일부러 말을, 그 해설 이걸로 안 할라 했는데, 그 게임 채팅으로 얘기할라 했는데, 이거를.
<laughs>
아스가 그 쓰레기 챔피언도 도란검 트린을 한테 지진 않는데 그래도
지금 제이스만 점화가 남아있죠?
아, 지금 점화 둘 다 사용했습니다.
둘 다 빠졌어. 둘 다 빠졌어.
예.
트리는 점멸 남아있네요.
전 트린님이 근데 왜 굳이 그 도란검 들은지 모르겠네.
그러게요. 전 제이스가 도란검에다가.
카운터는 맞는데 도란검 들어도 카운터는 아니거든요.
저도 생각을 하는 게, 도란검에 있는 효과들이 평타를 때릴 수 있을 때 이제 효과가 좋은 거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이스는 지금 스펠 다 빠진 거죠, 그럼?
서로 no spell이에요.
아니에요.
예.
지금 트리님은 점멸 있어요.
아, 트린 전멸 빼고
있죠.
아, 근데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저번 방송 들을 수도 있으니까. 네, 제이스도 해머폼 2점멸하면 리신 궁점멸처럼 될걸요? 되죠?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전멸이요?
네.
이전멸 안 돼요.
왜 안 돼요?
제가 해봤어요.
아니, 이전에 delay 있으니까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판정이 좀 이상한데 제이스.
아, 님이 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 지금 제이스 지금 OPGG 랭킹 1위한테 뭔 소리입니까?
아, 그거랑 뭔 상관이에요. 리본 평캔도 잘 못하는데.
보니까 위쪽에 제이스 하시는 분이 한 명밖에 없어, 보니까.
저는 OPGG 제이스 장인 랭킹 1위에 가르침을 받은 제이스 장인인데. 아, 장인은 아니지. 죄송.
아, 이게 그런 상관관계가 있나.
안 돼.
아, 어쨌든. 아, 지금 왜 이렇게 라인전이 재미가 없죠?
이게 지금 너무 압도적이라 해야 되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트린다메어가 할 수 있는 게 실제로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물약 싸움에서 졌어요. 트린다면은. 그래서 지금은 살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핑크로
지금 중요한 거는 제이스는 CS로는 못 이길 것 같고요. 타워 밀어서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트린다미어가 지금 Q 해야 되는데,
지금 제이스님 빨리 해머폼으로 변경해서 해머폼으로 미니언 치고 있어야 돼. <laughs>
님 제이스충 양상 그만해요.
근데 실제로 제이스가 라인전 자체도 세죠, 근데.
하는 게 아니라 라라카이라는 거 아닙니까?
포탑.
지금 포탑에 한 대 맞으셨어요, 근데. 지금 체력 싸움에서 지금 트린다미어님이 유리해졌죠, 이렇게 되면은.
제이님 상태
6렙 되면은 결정 날 것 같은데요.
나의 실수는 적의 기회가 되는 법.
크, 명언충.
이게 서로 좀 있으면은 점화가 오기 때문에 킬각 한 번 더 노려볼 수가 있죠.
이거 트린이 지금 유리해 보이는데.
무난하게 트린이
top 자체가 라인이 길기 때문에 이 라인 그대로 하면 이 라인 계속 유지해갖고
무난하게 트린이 이길 것 같네.
무난하게 6렙 찍고 딜교 적극적으로 할 것 같아요. 지금 6렙까지 사리다가.
라인을 밀고 귀한 타이밍을 한번 잡으셨으면은 어떻게
아, 지금 또 QE 안 맞았죠? 게다가
제이스는 마나 관리가 생명이에요. 뭐, 어떤 라인 누구랑 상대를 하든.
그렇죠. 제이스 상대법은 가장 간단해요. mana를 만약에 적이라면 mana를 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라이너가. 근데 거기서 실수를 하셨을
님들아, 이거 탭 고정하시는 법 알아요? 탭 계속 떠있게. 제가
그거 상점 누르면서 탭 누르면 그렇게 되던데.
안 되는데요. 아니, 하여튼 접대 결승전에 제가 이거 탭을 자꾸 눌러서 장면이 안 찍혀가지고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엄청난 방법을 고안해냈거든요. 하! 안 되는데? 하! 안 되네.
이렇게 서로 집 갔다 와서 파밍을 하는 경기는 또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탭을 떼면 상점이 나오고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제이스님이 닌탑을 가셨네요. 보통 이 닌탑을 가면 상상이 어떻게 되나요?
아니 닌탑을 안 가니까 저는 모르겠는데요.
아,
아, 닌탑 왜 가요?
닌탑의 기본 지속 효과가,
제이스를 닌탑을 왜 가요?
아니 근데 이게 또 닌탑의 효과가 기본 공격 피해량의 10%를 막아주는데 이게 top 베인 같은 평타 위주의 챔피언이 오게 되면은 이 아이템이 효과가 웬만한 방어력 아이템보다 좋아요.
닌탑은 근접 챔프용 그거고 근접 챔프용 챔 그 뭐야 아이템이라서 애초에
저 같은 경우는 그 탑방에서는 닌탑 되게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도 닌탑이 정말 좋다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닌탑이 제가 생각하는 장점 중 하나는 라인 복귀가 빠르다는 거.
또 그리고 야스오 같은 챔피언한테도 정말 좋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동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웬만한 뭐
제이스 차라리 신발에 도란검을 가는 게 훨씬 나아.
지금 이거 포탑 피 많이 달죠?
포탑 밀어서 게임 끝나는 것밖에 없어요, 제이스한테.
이거 잘하면 포탑으로 이길 수도.
킬은 못 내.
제이스 더블 스킬 때문에 포탑 미는 거 정말 빠르거든요. 또 그 다음 또 웨이브 한번 빅 웨이브 도착하면은 포탑은
이거
지금 데미지가 안 닿는데
날아갈 수 있어요.
들어가죠?
날아가기 전에 다시 못하죠.
어?
지금 밀치기 전에 썼어요.
방금 이거 제이스님, 아니요, 이거 미니언을 밀어버렸어요. 제가 옛날에 했던 실수. 이게 스마트 키로 해놓다 보니까.
이거는 뭐 트리님이 우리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요.
아유, 끝났네요.
그
GG. 이제 나가 있겠.
아직 안 끝, <laughs> 완전.
아직
오! 오!
설마.
바뀌고 있어요.
아, 진짜 맞아. 이거 진짜.
다이브.
트린다며 때문에
아, 이거 이러다 또 진다.
이거 트리님, 이거 접대랑 같은 상황이.
트리님 상대가?
아.
아, 이거 트리님 진짜 <laughs> 씻고 마셨을 거야.
아. <laughs> 트리님 막.
아니 정말
이거는 제이스님이 실수한 게 저 말을 늦게 박았으면 이겼는데.
맞아요. 이거 체력 회복될 때 딱.